미움받을 나이. 어느 조찬 모임에서 저보다 연세가 많은 분이 퀴즈를 냈습니다. 우리 나이가 어떤 나이냐 하는 겁니다. 느닷없는 질문이어서 그냥 무슨 말이 이어질지 기다리고 있었더니 미움받을 나이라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의미가 큰 화두입니다. 저는 배우자, 자식, 이웃 친구들에게 미움받지 않게 살려고 애써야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노년의 자세란 글을 친구로부터 전해받습니다. 우리 세대에게도 실용적인 지침이 되지만 다음 세대에도 이런 생각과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이해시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부디 차분하게 읽으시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노년은 그동안 모은 돈을 즐겨 쓰는 시기이다. 돈을 축적하거나 신규 투자하는 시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자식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평화롭고 조용한 삶을 찾아라. 자신을 위해서 아낌없이 사용해야 주변의 사람이 끊이지 않는다. 두 번째, 자손들의 재정 상태는 그들의 문제이다. 부모로서 개의치 마라. 지금까지 키우고 돌봐준 것으로 할 일을 다한 것이다. 손 벌리는 자식들 뒤치다꺼리 하다 폐지 줍는 사람들 많다. 세 번째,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라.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건강하게 사는 게 점점 어려워지는 나이니 건강을 지키는 걸 최우선으로 하라. 기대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 병원과 친하게 지내게 되는 것은 피할 수 없다. 네 번째, 평생의 반려자를 위해서는 언제나 최상의 가장 아름다운 고급품을 사라. 나이 먹는 것도 서러운데 추리하게 입으면 사람들이 멀리하게 된다. 나이 먹을수록 멋들어지게 입고 깨끗하게 꾸며야 무시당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사소한 일에 stress를 받지 마라. 과거의 나쁜 기억은 잊고 좋은 일만 생각하라. 현재가 중요하다. 괜시리 간섭하려 들지 말고 알아서 하게 내버려둬라. 여섯 번째, 나이에 개의치 말고 사랑으로 넘치는 생활을 하라. 반려자, 인생, 가족, 이웃들, 그리고 동호회에도 적극 참여하자. 일곱 번째, 내적 외적인 몸치장을 철저하게 잘하고 자신만만하게 당당하게 살라. 옷이 날개다. 몸과 마음을 잘 꾸미는데 신경 써라. 여덟 번째, 어울리지도 않는 유행을 따르려 하지 말고 자신의 나이에 걸맞는 패션을 추구하라. 나이에 맞게 입고 처신하는 것이 멋지다. 아홉 번째, 항시 최신의 시대의 흐름에 뒤지지 말라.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도 멀리하지 말고 항상 세상 뉴스를 듣고 보고 얘기하라. 디지털 literacy를 갖추는 것도 중요한 경쟁력이고 주변에서 달리 본다. 열 번째, 젊은 세대를 존중하고 그들의 견해를 존중하라. 조언하되 비평하지 말라.
괜한 소리에서 스스로 개꾼대 되지 마라. 그들은 나보다 똑똑하다. 미래를 열 사람은 젊은이들이다. 11번째, 옛날 그 시절에라는 과거적인 표현을 절대 사용하지 마라. 스스로 뒷방 늙은이 되는 지름길이다. 당신도 이 시대를 사는 사람이다. 12번째, 긍정적인 사람들, 명랑한 사람들과 어울려라. 힘든 날들을 얘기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다. 13번째, 가족들과 자주 어울려서 살되 혼자 살 재력이 있다면 자손들과 함께 살려는 유혹에 빠지지 마라. 14번째, 자신의 취미를 살려서 활용하라. 취미가 없다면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라. 봉사활동을 하더라도. 15번째, 모임, 회식, 세례식, 결혼식 초대에 적극 참여하라. 그렇다고 초대를 못 받는다고 화내지는 마라. 중요한 건 집 밖을 나서서 세상살이를 몸으로 접하는 것이다. 16번째, 말은 적게 하고 남의 말을 잘 경청하는 사람이 되라. 듣지 않고 자기 얘기만 떠들어대면 주위 사람들이 떠난다. 불평, 불만, 비판의 말이 아니라 남이 듣기 좋은 대화의 소재를 찾아라. 17번째, 노쇠에 따른 불편함과 고통을 고통으로 생각하지 말고 당연한 것으로 자연스럽게 수용하라. 늙는 건 당신 잘못이 아니라 세월 탓이다. 18번째, 타인의 잘못에는 관대하게 용서하고 자신의 실수에는 빨리 사과하라. 남의 옳고 그름을 따지면 따질수록 당신의 마음이 먼저 불편해지고 옹졸해진다. 19번째, 자신의 신앙적 신념을 남에게 강요하지 마라. 남에게 자신의 가치를 설교하거나 선교하려 하지 말고 자신의 신념에 따라 살면서 모범을 보여라. 20번째, 웃어라. 많이 웃어라. 모든 것에 웃어라. 살면서 유머를 잃지 말라. 잘 웃어주고 공감해주면 주변에 사람이 끊이지 않는다. 21번째, 남이 나에 대해 한 말이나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지에 신경 쓰지 마라. 휴식하며 평화롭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때이다. 그리고 좋은 건 뒤로 미루며 먼저 나쁜 포도주를 마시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다. 삶을 즐겨라. 소중한 인생은 매 순간 속에 있다. 이상 남산골쎈님의 감성디테일 레토릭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